안녕하십니까, 전은성입니다. 자, 부동산을 투자해서 돈을 방법은 무엇일까요? 아, 정말 간단합니다. 그냥 싸게 사서 비싸게 팔면 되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어, 지금 사는 금액이 더 오를지 아니면 현재 가치가 있는 것인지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뭐 제일 쉬운 방법은 현재는 경기가 안 좋잖아요. 그래서 할인을 하는 물건을 줍는 것이 어쩌면 지금은 가장 안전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시간을 기다리면 부동산은 현재보다 훨씬 더 좋아지는 것을 우리는 경험을 했습니다. 자, 지금 보는 기사, 은마의 눈물 하면서 이천십구 년 기사인데요. 아, 전용면적 칠십육 제곱미터 매물이 십사억 오천으로 떨어졌다라는 기사입니다. 자, 지금 시세는 어떻게 될까요? 지금은 이십육억을 넘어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듯이 가격이 많이 빠졌을 때 사야지만 우리는 시세 차익을 거둘 수 있고, 사실상 가격이 올라가기 시작하고 뭐 가격이 올라갔다는 사건들이 언론에 나올 때는 이미 늦어가지고 우리가 추격 매수를 한 후에 금방 아파트값 또는 부동산 가격이 시들한다라는 기사가 요즘처럼 나오는 것을 우리는 수없이 간접적으로 경험을 하면서도 아직도 우리는 쌀 때 살 수 있는 그런 실천을 못하고 있습니다. 자, 예전 기사 하나 더 보겠습니다. 오래전 기사인데요. 이천삼 년도 기사 은마 아파트를 보면 거품주의보 삼십일 평형이 육억 이천을 호가한다라는 예전 기사를 보면서 여러분들 어떤 생각하십니까? 자본주의에서는 어쩔 수 없이 인플레이션으로 인해 물건값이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당연한 거 아닙니까? 물건값이 올라가야 경제가 돌아가지, 떨어지면 누가 삽니까? 아무것도 경제활동이 아니라는데. 그래서 부동산은 싸게 사서 높은 가격에 팔던 아니면 현재 가격의 상 금액을 시간을 두면 그 당시에는 비싼 물건이었더라도 상승을 우리가 하는 것을 계속 봐오고 있습니다. 다른 부분 한번 볼게요. 현대자동차 삼성동 부지, 한전부지. 자, 한번 예를 들어 볼게요. 처음에 현대차그룹이 이 땅을 십조 오천오백억 원에 매입을 했을 때, 자, 우스갯소리로 어떤 게 있었냐면, 야, 그 땅만 산 게 아니라 한전까지 같이 인수하는 걸로 착, 착각한 거 아니야? 이런 우스갯소리까지 나왔었는데 십 년이 안 되는 지금 이 땅의 가치는 삼십조가 넘는, 훨씬 넘는 가치로 상승을 했고요. 자, 이렇게 비싼 금액에 현대자동차에서 샀을 때 이런 사건은 강남 전체의 토지 가격을 상승시키는 역할을 했습니다. 자, 오피스텔 얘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앞으로 오피스텔도 한전부지 같은 대형 사건이 한번 나올 것 같습니다. 용산의 평당 분양 가격이 구천만 원이에요. 분양 가격, 평당 분양입니다. 전용당으로 따지면 전용률이 사십 퍼센트밖에 안 되기 때문에 전용으로 따지면 이억이 넘는, 전용당 이억이 넘는 오피스텔이 나올 예정입니다. 자, 이게 흥행을 할 경우 서울 주요 지역들의 오피스텔 상승의 촉매제 역할을, 현대자동차처럼 촉매제 역할을 할 것이고, 감히 상상을 해보는데 오피스텔이 만약에 주택수에 빠진다라는 정책이 나올 경우 여러분들 오피스텔 가격이 어떻게 될 것인지 여러분들이 상상하는 이상으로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자, 현재 오피스텔은 이렇게 애물단지라는 기사들이, 그리고 아리송하게 말을 합니다. 오피스텔 언제까지 애물단지냐? 그런데 왜 월세는 더 올라가고 있지? 월세가 올라가서 수익률이 계속 오르는 것이 과연 여러분 계속 애물단지가 될 수 있을까요? 계속 월세가 잘 들어오는데 어떻게 애물단지가 됩니까? 아파트 외 주거 물건에 전세 기피 현상이 심화되고 있습니다. 자, 빌라 사기라든지 여러 가지 사건들, 오피스텔의 월세 상승률은 전세 기피 현상으로 훨씬 가속화되고 있고요. 과연 이게 계속 애물단지로 전락할 거라고 여러분들은 생각 안 하실 겁니다. 자, 현재 오피스텔 빌라의 기피 현상이 심화되는 가운데 정부에서는 오히려 연립 다세대 오피스텔을 건설 자금을 지원합니다. 자, 건설 자금 지원하는 정책을 발표한 이유는 뭐냐면 그만큼 건설 자금이 모자라고 PF가 일어나지 않아요. 이런 정책이 나오는 이유 자체가 주택 공급 및 주택수가 지금 현저하게 부족하다라는 것을 반증하는 것이고, 이런 것들을 지을 수 있는 자금이 없다라는 것을 말을 하는 겁니다. 단기간에 이런 것들이 빠른 공급이 필요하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인데, 만약에 단기간에 빠른 공급이 일어날 수 있는 여건이 아니라면 과연 기존 매물들은 어떻게, 상황이 어떻게 될 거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하십니까? 이 물건의 공급이 빨리 일어나야 되는데 안 일어난다면 이 물건의 가격은 올라가겠죠. 자, 오피스텔, PF, 프로젝트 파이낸싱 완전히 막혀 있고 추가 인허가 서울에서 거의 안 일어나고 있습니다. 다세대 연립 또한 신속통합 모아주택 등으로 그런 것들이 남발되면서 서울에 공급할 만한 면적들도 현저하게 줄어들고 있습니다. 자, 오피스텔 살기 좋고 안전하고 구입한다고 하더라도 주택 청약 기회가 살아있는 좋은 상품입니다. 자, 오피스텔의 가격 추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도시에, 우선 신도시에 분양한 한화 오피스텔 예를 한번 들어보면, 자, 상승 곡선 여러분 보십시오. 만만치 않습니다. 자, 저희가 권해드릴 마포권 한번 살펴보더라도 우리가 생각한 것과는 다르게, 여러분들이 고정관념으로 부정적으로 갖고 있는 생각하는 것과는 다르게 상승 곡선을 이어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부동산 투자는 싸게 사서 비싸게 팔면 되고 미래 가치가 있는 매물을 사는 방법도 있지만 당장 싸게 사서 비싸게 팔 방법을 한번 연구를 해보십시오. 싸게 파는 물건이 지금 생산하면 도저히 이 가격으로 생산할 수 없는 금액만큼 떨어져 있고 위치마저 괜찮다면, 정부에서 많이 지으라고 하는데 원가도 안 된다라고 하면 여러분들 어떻게 하실 겁니까? 한번 도전해 볼 수 있지 않을까요? 자, 저희 회사에서 시행사 마진 제로인 매물 여러분께 선물처럼 드릴 수 있습니다. 자, 눈물의 매물, 시행사의 마진 제로. 그뿐만 아니라 현재는 이 금액으로 공급을 할 수도 없고 정부가 아무리 자금을 풀어서 지으라고 하더라도 이 매물 이하의 금액으로는 지을 수가 없습니다. 정말로 여러분들께 선물 같은 매물입니다. 싸게 사서 한번 시세차익 도전해 보십시오. 전세 비율도 거의 칠십 퍼센트가 넘습니다. 여러분들 도전해 볼 만한 물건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감사합니다.